찬송가 이백오십팔 장이 애창되는 찬송가인데요. 그 첫 부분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이 가사의 배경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스가랴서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어제 본문과 연결됩니다. 마지막 대목에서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진실되게 애통하며 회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처음 일 절은 바로 이러한 백성들에게 솟아나는 샘물로서 죄와 더러움을 씻게 하시는 이러한 일을 행하실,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늘 문제된 것은 우상숭배로 치우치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이 여호와의 날에는 더 이상 이 우상이 자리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상을 끊어버려서 기억조차 되지 않게 하실 것이요, 또 그것들을 조장한 거짓 선지자들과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이 인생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십니다. 도저히 진실되게 행하는 것 외에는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안에서 행세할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거짓되게 행하는 것도 설 자리를 잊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놀라운 미래를 계획하고 계십니다. 삼 절을 보니까 그날에 있게 될 현상들이 쭉 이어집니다. 아직도 거짓 예언을 시도하게 되면 그 거짓 선지자의 부모가 말할 것입니다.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그래서 그 부모가 그를 제재할 것입니다. 사 절에서도 거짓 예언을 하는 선지자들 자신들도 자기들이 말하는 환상을 부끄럽게 생각할 것입니다. 더 이상 거짓이 통하지 않게 되는 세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이제 더 이상 감히 세례 요한처럼 털옷을 입고 선지자인 양 행세할 수 없는 그런 시, 날이 될 것입니다. 진실이 아니면 통하지 않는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더 이상 거짓을 말할 수 없기에 실상을 실토하게 됩니다.
자신들은 처음부터 사람의 종으로 행하였을 뿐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 아니었노라고 진실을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육 절을 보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자해하며 예언하기도 하는 자들입니다. 그릇된 방법입니다. 정도를 걷는 그런 방법이 아닙니다. 엘리야 선지자와 대결하였던 거짓 선지자들이 불을 하늘에서 내리겠다고 스스로를 자해하며 아무리 부르짖어봤자 거짓 신이 응답할 길이 없지요. 자, 이렇게 자해하며 예언하는 그릇된 방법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왜 이런 상처가 생겼느냐 물을 때 그들은 둘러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친구의 집에서 어떻게 하다가 다쳤노라, 이렇게 둘러댈 것입니다. 이제 칠 절을 보십시오. 역사와 사회 또 삶의 격변을 상징하는 어, 상황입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변고가 생겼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러면 백성들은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말씀을 거론하면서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를 앞두고서 제자들에게 말하신 것이 복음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밤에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리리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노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느냐고 제자들에게 경고하신 대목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서처럼 그러한 혼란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작은 자들에게 손을 들이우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작은 자들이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아니면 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겸손한 자들이요, 하나님께 대하여 남아있는 사람들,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 작은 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손을 들이우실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 있고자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손이 머물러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극심한 혼란의 상황 속에서 삼분의 일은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삼분의 일만이 남은 자가 될 것입니다. 이 환란을 통과하고 있는 삼분의 일에 대해서 주님의 계획은 이것입니다. 내가 저들을 은과 금과 같이 연단하고 시험할 것이라. 이러한 연단과 시험을 거친 이 남은 자들은 정금과 정은과 같이 깨끗하게 연단되어 나올 것입니다.
우리가 또 다른 찬송가 가사 중에 잘 아시는 대목이 있는데요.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이 가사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대한 성도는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시험과 연단을 통하여 순전한 신앙으로 담금질, 담금질되어 나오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성도의 길입니다. 이렇게 해서 순전한 뜻을 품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도, 자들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 일러주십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는 내 백성들이라. 또 그들은 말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이것은 구약성경 전체의 주제 아닙니까? 이들은 내 백성이요 그들은 나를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라 부를 것이라. 이처럼 우리의 이 남은 생애 동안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점점 순전한 신앙으로 뚜렷해질 것을 우리도 오늘 말씀을 두고 기대하게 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렇게 아름답게 연달될, 연단될 신앙의 앞날을 생각하며 이 하루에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